아멘. 저는 이 다니엘서의 말씀을 읽으면서 문득 떠오른 생각이 동요가 하나 연상이 되더라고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던 중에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여러분들 이 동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뭐 간단한 동요 이야기인데, 이 푸르른 숲이 유지되려고 하면 저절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거기 옹달샘이 있었기 때문에 숲을 이룰 수 있었다. 그것에 살고 있는 토끼가 됐든지 다람쥐가 됐든지 이 모든 생물들이 살 수 있는 근거는 뭐였느냐? 옹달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니엘이 참 어떤 면에서 굉장히 위기의 시대, 포로의 위기의 시대를 살면서 저가 믿음 생활을 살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바로 날마다 은혜를 공급받는 옹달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옹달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하지만 숲을 이루려고 하면 숲에는 항상 있어야 되는 것이 샘, 옹달샘이 필요하죠. 이 옹달샘이 마르면 숲은 황폐해지죠. 숲이 황폐해지면 그곳에 살던 모든 동식물들도 그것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우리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푸른 숲을 유지하고 신앙이 하나님의 은혜 풍성한 가운데 살려고 하면 다니엘처럼 오늘 아까 동요의 가운데 토끼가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별거 아닌 것 같은 일상이었는데 결국은 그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이 샘물의 근원이 있었기에 그가 살았던 것처럼 다니엘이 위기 시대에 어떻게 승리했냐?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일상적인 일들이었지만 하루에 세 번씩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 호흡할 수 있었고, 하나님 은혜 안에 저들의 상황을 처할 수 있었기에 그는 승리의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1517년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교회 그 앞에 붙였던 95개 조항을 내었던 종교개혁의 그날을 우리가 기억하는 이유는, 당시의 종교개혁은 어떤 조직을 바꾸기보다는 믿음의 방향을 바꿔야 우리의 영이 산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종교개혁 시대와 종교개혁 이후에 보면 어느 때 교회가 화려했냐면 종교개혁 이전 시대가 좀 더 화려한 성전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이 있었어요. 종교개혁 이후로 오히려 교회는 텅텅 비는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것은 외형적인 제도의 개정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해라. 하나님을 개개인이 만나고 그 은혜를 체험해야만 우리의 진정한 신앙이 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종교개혁이 주고 있는 의미이기도 한데, 개신교에서는 지금도 종교개혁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는 어쩌면 우리가 종교개혁의 대상이 되는 시대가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우리의 신앙의 형태를 무언가 좀 변화시키고 방향을 전하지 않고는 지금 모습대로 유지된다라고 하면 우리의 신앙도 어느 날 정말 하나님과 상관없는 신앙으로 빠지는 이때에 하나님은 오늘 종교개혁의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는 이 시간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의 말씀을 주시는데, 옹달샘의 은혜를 회복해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면 평온한 시대, 안전한 시대, 풍요를 누리는 시대가 아니었고요. 다니엘이 살고 있는 시대는 굉장히 격변하는 시대였고 정말 살벌한 그런 시대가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이 살벌하고 위기의 시대에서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다. 그 얘기를 성경 본문이 말해요. 그 비결은 뭐냐? 다니엘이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하루에 세 번씩 드려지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잘 아시는 대로 이 다니엘 시대는 위기의 시대였잖아요. 다니엘은 소년 시대에 전쟁을 맞이해요. 다니엘 1장에서 보면 전쟁 시대를 맞이했어요. 그래서 외국 군대가 쳐들어와서 자기 가족들, 주변 사람을 죽이는 것을 목격하는 비참한 시대를 했고, 본인도 포로가 돼가지고 바로 이곳으로 끌려오죠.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오는 시대였고, 포로로 살아가는 시대뿐만 아니라 거기서 훈련을 받으면서 심지어 그가 머리가 뛰어나다는 걸 알고 저를 이용해서 그 나라의 통치를 쓰려고 저를 훈련시킬 때 이미 소년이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뜻을 정하죠. 아, 내가 아무리 세대가 바뀌고 내가 위기 시대를 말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만큼은 저버리지 않겠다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근거를 가지고 있어서 뜻을 정하게 되었고, 뜻을 정하는 그 시대에 그의 이름까지 바뀌어버려요. 우리로 얘기하면 창씨개명까지 이루어지는 시대였고요.
그런 모든 어려운 시대를 쭉 지나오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믿음을 유지하며 살았냐 하는 이야기가 성경이 말하려는 취지의 내용인데, 오늘 이 다니엘서 6장에 읽은 내용들은 마치 어떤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냐면, 계엄령이 일어나고 탄핵이 벌어지는 오늘 시대 정치 상황하고 비슷하다고 연상하면 되는데, 다시 말하면 5장으로 보면 지금 다리오 왕이 자기 뜻대로 고관들을 세워 통치하는 때에 일어난 사건인데, 다리오 왕이 막 왕이 된 때였어요. 그런데 그 전에 누가 있었어요? 이 다니엘은 왕을 4명이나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첫 번째 왕이 느부갓네살, 요게 이제 소년 때였고, 그 다음이 벨살살 왕, 지금 6장 이전에는 벨사살 왕이었고요. 지금 오늘 이 기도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이때는 다리오 왕이었고, 나중에는 고레스 왕이 통치하는 시대 됐으니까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었는데, 왕이 4번이나 바뀌는 동안에 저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다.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저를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는 이야기를 오늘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이해를 돌려고 하면, 다리오 왕이 등극을 했어요. 6장 1절에 보면 다리오 왕이 자기 뜻대로 고백한 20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이 이야기는 5장에 보면 5장 29절 30절에 보면 누가 죽죠? 그 전에 왕이 이미 죽었어요. 그러니까 왕권이 바뀌고 혼란한 시대였는데, 그 시대 때 이 다니엘이 또다시 지난 정부에서 고관을 하고 있었는데 새로운 왕이 또 그를 고관으로 세웠어요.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무슨 생각이 든 거예요? 아니, 저놈은 뭔데 계속해서 저 자리를 맡아? 그래서 질투심을 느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질투심을 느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저를 좀 없앨 수 있을까? 저를 어떻게 하면 저런 자리에서 떠나갈게 할 수 있을까 해서 저들이 귀한 일들을 감당을 했는데, 그래서 벌어졌던 게 아마 특검도 하고 뭐 수사도 하고 하면서 이 뒤를 딱 해봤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는 것을 보고 난 다음에 이들이 어떤 마음이 들었느냐 하면 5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서 성경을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그들이 이르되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아, 이 다니엘이 계속해서 우리하고 경쟁자가 돼가지고 이 총리를 맡는 일들을 떨쳐버리려고 하면 이놈의 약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기도를 못하게 해야 되겠구나.
이 힘의 근원이 어디서 나오는 걸 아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하는데, 저가 늘 기도한다고 하는데 그 기도를 하는 일들이 이런 걸 하니까 저들을 우리에서 좀 멀리 하려고 하면 기도를 어떻게 좀 막았으면 좋겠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통로를 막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들이 입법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법을 만드는데 무슨 법을 만들었어요? 지금부터 30일 동안 아무도 기도하지 마, 아무도 예배하지 마. 오늘날 상황에 이런 법이 국회에서 통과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실래요? 아유, 잘 됐네. 그런 반응이세요? 아, 내가 이 법을 처벌받더라도 기도해야지, 그런 마음이 드세요? 여러분 마음은 어떠실 것 같아요? 한번 내게 적용해 보자고요. 다니엘의 얘기 백날 해봐야 뭐 옛날 사람 얘기니까 오늘 이 상황이 내게 주어진다면 이렇게 말합니다. 다음 주부터 한 달 동안 교회도 오지 말고 기도도 하지 말고 어떤 형태의 예배를 하지 말라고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실래요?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보세요. 그렇다면 나는 그때는 어떻게 할까? 합법적이야. 얼마나 당했는지 몰라. 얼마나 좋아. 이럴지 모를 때였는데, 그런데 다니엘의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다니엘에게는 정말 어떤 형벌이 온다 하더라도 사자굴에 던진다라고 하는 그런 왕의 도장이 찍혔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포기할 수 없는 게 있었는데, 그것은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는 살 수 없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 믿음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의 삶을 사는 결과가 결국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지는 사건이 벌어졌고, 이 사자굴에 던져졌는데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심으로 사자굴에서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이건 다니엘이니까 가능한 얘기고 나와는 상관없는 얘기로 우리는 말씀을 본단 말이죠. 이 말씀을 여러분 그렇게 보시지 말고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요? 내가 이런 기도가 할 수 없고 기도가 방해되어지고 예배가 방해되는 상황이 온다 하나 하면 지금 나의 영적 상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집으로 돌아가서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가 계속하고 있을 것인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가 되고 있는 영적 상태인지 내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된다라고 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던져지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다니엘의 기도 그러면 사람들은 아, 우리는 흉내 낼 수도 없는 일이야, 그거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특별한 사람만 가능한 것이라고 치부했다라고 하면 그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께 응답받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삶은 특별한 기도의 방법이 있어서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삶에서 매일매일 기도가 이루어졌기에 위기의 상황이 오면 기도가 연장이 되었고 일상이 되어진 삶이 이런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았다는 얘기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위기가 오면 어쩌다 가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드려지는 기도의 연장이 바로 응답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숨쉬는 우리의 영혼의 호흡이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호흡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신 것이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심을 믿고 인정하는 행위가 바로 기도의 행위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고, 어떤 면에서 보면 살고 죽는 것까지 누구 안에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 다니엘은 혹시 내가 이것을 어기다가 사자굴에 들어가 죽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도 그 마음의 믿음은 뭐야? 살든지 죽든지 그것은 하나님 손에 있으니 내가 죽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신앙의 고백이 그 가운데 포함되어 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역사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의 영혼은 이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도는 다니엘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공기를 마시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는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몇 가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우리의 종교 개혁은 우리의 어떤 형태, 우리의 예배의 형태, 우리 어떤 프로그램이 아니라 내면 속에 나는 하나님과 날마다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신앙의 방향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화려한 성전이 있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여 있는가, 얼마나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있느냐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일대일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가라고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처럼? 다니엘처럼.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주변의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주변의 사람들이 방해를 하도, 아무리 방해해도 방해받지 않는 그런 영성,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기도를 보면 다니엘 지금 나라를 잃었다니까요. 부모 형제하고 헤어졌어요.
정말 정말 자기가 기대하는 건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이 없어요. 다른 나라의 포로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상황이었고, 오늘 이 다니엘을 기록을 보면서 제가 아까 떠올렸던 것은, 기도는 영적 생존을 위한 옹달샘이라고 하는 말이 그냥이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한번 기억내고 상상하면서 나에게는 이런 옹달샘이 있는가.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갔다가 물만 먹고 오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하루라도 옹달샘에 안 가면 안 되잖아요. 하루라도 물 마시지 않고는 살 수 없잖아요. 잠시라도 호흡하지 않고는 우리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호흡처럼, 우리의 생수를 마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호흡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고요. 화려하지 않지만 생명의 통로가 되는 이 옹달샘 곁으로 가까이 갔을 때 그의 삶이 살았던 것처럼 여러분의 영혼도 메마르지 아니하고 여러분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일어나려고 하면 끊임없이 하나님의 생명수에 여러분의 영혼을 적실 수 있는 그런 옹달샘의 은혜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렇다면 나는 샘이 마르지 않은 그런 옹달샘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들을 우리의 습관 속에서 찾는다면 최소한도 하루에 3번 정도는 여러분들은 주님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라. 그래야만 우리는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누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샘이 마르면 숲이 죽듯이 기도가 마르면 신앙은 형식만 남습니다. 기도를 놓쳐버리면 우리의 삶은 점점 황폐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영혼에는 염려와 두려움과 근심과 어떤 외로움의 고통 것들이 우리가 밀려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숲속의 옹달샘을 찾아갔던 것처럼 기도의 시간에 자꾸 무엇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기도가 부담스러운데, 기도는 부담스러운 게 아닙니다. 그냥 옹달샘 찾아가듯이 일상 속에서 주님 앞에 서는 겁니다. 예를 들면 기도라고 하는 것 하지 말고 기도 앞에서 가만히 내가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시간도 기도의 시간이야. 저도 하루에 일과 중에 기도의 시간인데 기도 시간에 특별하지 않은 거 하지 않습니다. 기도 시간에 주님, 주님, 접니다. 저예요. 오늘 하루를 삽니다. 오늘 살아가는 일들 가운데 우리에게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 있는 것, 제 마음속에 두려움이 밀려오는 것, 우리 성도들에게 벌어진 일들 하나하나들 가지고 주님 앞에 조금씩 그냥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이런 위기를 당하고 있고 어려움 당하고 있는데 주님 은혜를 공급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기도라고 하면, 기도는 화려하거나 뭐 좀 특별한 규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머무는 시간, 때때로는 기도한다고 앉아있다가 잠든 때도 있어요. 근데 희한하군요. 그 기도한다고 앉았다가 잠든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위로와 평안을 맛보는지 몰라요. 지나간 시간들을 돌아보면, 어떻게 나의 인생을 살아왔는가 돌아보면, 기도할 수 있었기에 살 수 있었고, 기도할 수 있었기에 헤쳐나갈 수 있었고, 기도할 수 있었기에 오늘이 있다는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오늘 설교를 준비하다가 그러면 김 목사 당신은 기도 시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하나만이라도 좀 얘기해 보면 어떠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옛날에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들이 있었어요. 죽을 것 같아요. 뭐 상황이 죽을 것이 아니라 마음에 견딜 수 없는 불안과 염려 때문에 곧 죽을 것 같아. 야, 이러다 나 망하겠구나. 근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래서 산을 조용히 올라갔다가 어느 나무 앞에 앉았어요. 죽을 것 같은 그 마음을 가지고 나무를 가만히 쳐다보는데 나무 밑에 이렇게 표지말이 하나 써 있더라고요. 500년 된 수령. 그때 이제 조용히 그냥 이런저런 하면서 나무한테 물어봤어요. 500년 동안 살았다며 이 길로 지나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 지나갔을 텐데 그 사람들은 그 당신 앞에 와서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그러면서 이제 제 답답한 이야기를 쭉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러고 그러고 시간 지나니까 어느 날 두려웠던 마음들이 싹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이 오는데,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게 뭐 기도원에 가서 뭐 십자가를 붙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개개인에 따라 방법은 다 다르잖아요. 때로는 나무 앞에서, 때로는 자연 앞에서, 때로는 교회에 와서, 여러분의 집에서 정말 여러분의 마음에 그 두려워하고 염려한 것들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는데, 어떤 면에서 보면 다니엘은 오늘 성경 본문이 읽으신 것처럼 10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는 윗방위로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뭐라고 기도했는지 기도의 내용은 나오지 않았어요. 다만 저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왕이 이런 도장, 아마 여기 성경엔 기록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말하지 않았겠어요? 왕이 지금 법을 고쳐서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는 이 기도하지 않고는 나는 살 수 없어요. 하나님 없는 세상 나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 내게 은혜 주세요 라고 자기의 마음에 있는 걸 그냥 털어놓지 않았겠어요? 있는 상황을 그냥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몰래 쳐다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이 기록이 기록되는 내용에 의하면은 안 믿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걸 쳐다보고 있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왕에게 고자질하고, 그래서 그 결과물로 사자굴에 던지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런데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왕은 정말 법을 만들긴 했지만 왕의 심정이 어떤가를 한번 성경을 보시죠. 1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까지 이르렀더라. 왕조차도 어쩔 수 없는 죽음의 처지에 놓여 있었어요. 그때 누가 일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거든요. 우리는 자꾸 수단과 방법을 찾으려고 해요. 혹시 다른 방법, 왕이 도와주지 않을까? 왕이 그만큼 성경, 왕이 도와주지. 왕이 돕는다는 건 세상이 도울 수 있는 수단과 방법 전부를 말하잖아요. 세상에 전부도 도울 수 없을 때 하나님은 그를 버릴 수 없어서 그를 그 사자굴에서 건져내셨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이거는 소설 같은 얘기, 동화 같은 얘기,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로 들려지지만 결국은 기도의 비밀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이 기도 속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기도는 어떤 수단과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시죠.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섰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문제가 있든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그 상황이나 상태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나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면서 그분께 고백하고 아뢰 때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하셔서 결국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인의 삶을 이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는 어쩌면 한적한 곳에 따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장소는 여러분의 집에서 가능합니다. 다니엘은 자기 집에서 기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하려고 따로 여러분들이 막 짐을 싸가지고 어딜 따로 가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일터에서, 여러분들이 당한 그 상황에서 정말 기도 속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함께하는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에게 초대하려고 합니다. 다니엘의 기도, 그래서 다니엘 기도 21일 동안 그동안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기도하는 경험이 없었더라면 21일 동안 다른 시간 좀 내려놓고 바쁜 일, 분주한 일 있겠지만 시간 정리해놓고 내가 하루에 2시간 한 20일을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손길을 느끼고 그의 호흡을 느끼는 그런 임마누엘의 축복이 여러분의 자리로 설 수 있는 다니엘 기도로 여러분에게 초대합니다. 오늘 전에 행하던 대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일상 가운데 여러분들의 은혜의 샘으로 초대되는 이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 참석하셔서, 우리가 다니엘 기도에 참석한다고 하니까 어떤 특별한 목적 아니면 뭐 작정 기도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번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다니엘을 만나셨던 그 하나님의 임재를 나도 경험하게 하시고 그 다니엘의 일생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나에게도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함께 참석하셔서 이번 다니엘 기도회 동안에 여러분도 다니엘처럼 기도가 습관화되어지고 일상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친밀함을 회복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